우리 같이 함께 부활주일의 그 말씀을 같이 함께 나누려고 합니다. 예수님의 급박했던 죽음과 이어진 안식일로 인해서 예수님의 장례가 온전히 이루어지지 않았습니다. 아마도 제자들은 마음을 졸이며 안식일이 마친 후 예수님의 장례를 어찌해야 할까라는 그런 고민을 했을 것입니다. 그리고 안식 후 첫날, 오늘날로 말하면 주일입니다. 이 주일이 되자마자 막달라 마리아가 예수님의 무덤을 찾아갑니다. 아, 그리고 미처 바르지 못한 향품들을 비롯해서 장례를 위한 절차들을 마감하기 위해서 아, 이 여인이 날이 새자마자 바로 달려갔던 것이죠. 아, 그런데 무덤 앞에 도착한, 예수님의 무덤 앞에 도착한 그 막달라 마리아의 그 눈앞에 놀라운 일이 벌어졌습니다. 예수님의 무덤을 막고 있던 돌문이 열려 있고 조심스레 그 안을 들어가 봤을 때 그 안에서 있어야 했던 예수님의 시신이 사라진 것입니다. 너무도 충격을 받은 막달라 마리아는 이것저것 생각해 볼 것도 없이 바로 제자들이 모인 곳을 향해서 달려갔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보고를 했죠. 누가 예수님의 시신을 가져갔다라고 보고를 합니다. 어, 사실 빈 무덤을 본 마리아의 보고, 누가 예수님의 시신에, 예수님의 시신을 옮겼다라고 하는 이 보고는 당시 초대교회의 부활 신앙을 공격하던 무리들이 갖고 있었던 그런 생각들이었습니다. 복음서에도 보면은 그런 무리들이 이런 말들로 인하여서 부활을 인정하지 않았다라는 그런 말씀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아마도 요한복음의 저자는 이것을 거론함으로써 이 부활에 대한 그 대답들을 풀어나가려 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전히 부활을 믿지 못하는 제자들의 모습, 그리고 유대인들이 무서워서 그들의 문을 꽁꽁 걸어 잠갔던 그런 유약한 제자들을 이 복음서 안에서 함께 그리며 기존에 우리가 갖고 있던 사고체계 안에서 이 부활이 결코 받아들여질 수 없는 놀랍고도 큰 일임을 우리 가운데 암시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그렇습니다. 우리가 부활, 부활, 교회에서 상당히 많이 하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그런데 이 부활이라고 하는 이 어, 사건은 너무도 엄청난 그런 사건이기 때문에 어, 우리의 이성만으로는 그것을 따라잡는데 분명한 한계가 있습니다. 그러나 그렇다고 이것이 꼭 불가능한가? 꼭 불가능한 것만은 아니다라는 거죠. 우리가 갖고 있는 이성의 세계가 부활을 중심으로 새롭게 바뀌게 된다면 우리도 제자들의 경우처럼 우리의 부활, 우리도 부활의 증인으로 살아갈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어, 제가 이에 대해서 좀 이해를 돕고자 영국 성공회 주교이자 저명한 신학자인 그 톰 라이트 어, 그 목사님, 우리로 말하면 이제 목사님입니다. 아, 그런 목사님의 이야기를 좀 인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목사님이 어, 마침내 드러난 하나님의 나라라고 하는 그런 책에서 이렇게 어, 이 부활에 대한 설명을 합니다. 나이 많고 부유한 동창이 모교의 아름답고 대단한 그림을 선물했는데 대학 안에 있는 그 어떠한 공간에도 어울리지 않았다.
그런데 그 그림이 너무도 장엄하고 멋있어서 결국에는 당국이 건물을 허물고 이 위대하고 예상치 못한 선물을 중심으로 건물을 다시 짓기로 결정한다. 그 일을 하는 과정에서 그 대학의 모든 것들이 새로운 건물 구조로 인해 더 향상되고 사람들이 인식하고 있던 모든 문제들도 다 해결이 된다. 부연 설명해드리면 한 동창생이, 부유한 동창생이 위대한 그림 하나를 선물을 했는데 그 선물을 걸어둘 만한 그런 벽이 이 학교 안에 존재하지 않았던 거예요. 여기다 걸어보고 이쪽, 이쪽 동에도 걸어보고 이쪽 건물에도 걸어봤는데 도저히 이해할 수, 도저히 이 그 위대한 그림을 담을 만한 것이 없다라는 거죠. 어떻게 하면 좋을까라고 고민하던 차에 이참에 이 건물에 어울릴 만한 그림을 다시 한번 지어봅시다 라고 하면서 모든 건물을 부숴나갑니다. 그 가운데서 그동안 사람들이 느꼈던 그런 잘못된 것들, 이 건물이 갖고 있었던 어, 잘못된 그런 부분들이 하나씩 하나씩 바뀌게 되고 새로운 건물로 리모델링 된다라는 그런 내용입니다. 기존의 제자들의 생각 안에서는 절대 이해할 수 없었던 부활의 이야기였는데, 그런데 이들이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나고 난 뒤 자신들의 모습, 모든 삶의 모습들을 하나씩 하나씩 바꿔나가기 시작합니다. 가장 중요한 사건을 중심으로 자신들을 돌아보고 고쳐야 할 부분, 그리고 허물어야 할 부분을 리모델링 해 나갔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그렇게 하고 나니까 부활에 어울리는 삶의 모습들로 변화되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이제 이 제자들에게는 예수님의 부활을 빼놓고는 삶을 말할 수 없는 그런 존재들이 되었다라는 것이죠. 반면 예수님의 복음과 제자들을 끊임없이 핍박했던 무리들은 부활을 중심으로 자신들의 삶이 리모델링 되길 원치 않았던 그런 사람들이었습니다. 여전히 신앙의 주도권을 자신이 가지려고 했고요. 그리고 하나님 나라의 가치관으로도 바꿀 생각이 없었던 것이죠. 그러다 보니까 엄청난 그림을 앞에 두고도 불편해하면서 나중에는 그 그림을 치워버리자, 불태워버리자, 없애버리자, 그렇게까지 이야기를 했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지금 일 세기에 일어났던 그 이야기를 오늘 이 시간 다시 한번 우리가 이야기하면서 주님의 부활이 오늘 나와 어떤 상관이 있는가라는 그런 이야기들을 해나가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지금 우리의 삶은 과연 예수님의 그 부활을 중심으로 리모델링 되어 있습니까? 우리의 말이, 우리의 생각이, 그리고 우리가 믿는 믿음이 부활하신 주님께서 원하시는 그런 모습으로 바뀌었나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올바로 믿기 위해서는 오늘 우리의 삶에 주님의 부활과 어울리지 않는 부분들을 바꾸고 그리고 부활하신 주님을 중심으로 리모델링 해 나가야 할 것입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여러분 안에 지금 아주 위대한 그림 하나가 그려져 있습니다. 그림의 제목 예수님의 부활입니다. 새로운 생명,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 그 그림 안에 이 모든 것들이 담겨 있죠. 여러분 안에 그것들과 상관없는 것들이 있다면 하나씩 바꿔나가고 청소해가고 고쳐가는 그런 저와 여러분들, 그런 예수님의 가족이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시간.